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행복한 임선장입니다. 오늘은 태평양 공선 항해 중 선박 업무 전반을 둘러보겠습니다. 함께 가보시죠. 필리핀 삼 등 항해사가 자동차 선적 구역 등 화재 탐지기를 점검하고 있습니다.
Six three five two. Ah, already.
브릿지에서는 이 등 항해사가 서류 업무 중입니다. 필리핀 갑판 부원들은 화물구역 정비 작업 중입니다. 녹이 슨 부분들을 제거하고 깨끗하게 청소한 뒤 페인트로 정비할 예정입니다.
What are you doing, sir?
기관실 삼 등 기관사의 모습입니다. 기관실 공작실에서는 지금 파이프 가공을 하고 있네요. 선박 평형수, 즉 발라스트 탱크를 점검하는 중입니다. 점검을 위해 가득 차 있던 바닷물을 비우고 내부의 손상 유무를 확인합니다. 오늘 기관부 선원들은 기관실 내 bilge holding tank라는 곳을 소재 작업하고 있습니다. 삼 등 항해사가 기관실 상부에 있는 화재 탐지기를 점검하는 모습입니다. 선박에서 사용하는 청수 탱크 점검을 합니다. 녹슨 부분이 있는지, 내부재는 손상이 없는지 등 확인한 뒤 필요할 경우 소재 작업 등을 할 예정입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늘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